오늘의 행성 뉴스입니다. 이제는 우리 삶의 필수품이 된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늘어나면서 함께 높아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목 디스크와 손목 건초염의 발병률인데요. 이들 질환은 초기 단계에서 물리치료와 같은 비수술적 방법으로도 충분한 치료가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평소 목이나 손목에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라면 일찍이 증상을 파악하고 유능한 물리치료사를 만나 꾸준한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내 몸을 믿고 맡길 수 있는 물리치료사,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소식의 주인공인 대구과학대학교의 대표학과 물리치료과로 떠나보겠습니다. 대구과학대학교 물리치료과는 환자들의 완전한 건강과 회복을 통하여 인류의 안녕과 건강을 목적으로 하는 실무형 물리치료 전문가를 배출하는 학과입니다. 재학생을 대상으로 물리치료에 대한 학문적 연구와 실무교육을 진행하며 진단과 임상치료를 접목시키는 전문 물리치료사를 양성합니다. 학과의 강점으로는 가장 먼저 특화된 실습실을 꼽을 수 있습니다. 도수치료실, 기능적 운동치료실, 전기치료 및 물리적 인자치료실 등 최신 장비를 갖춘 실습실에서 학생들은 실제 임상과 유사한 환경에서 반복 학습을 통해 실력을 다질 수 있습니다.
저희 물리치료과에서는 전국 대학병원, 지역 내 재활병원, 근골격계 스포츠센터 등 의료기관과의 산학협력을 통해 다양한 직무에 대한 현장 실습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학생들은 이론과 실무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어 전문적인 물리치료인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국가고시 대비와 전문 자격증 취득에 특화된 교육도 강점으로 꼽힙니다. 교과 과정에는 물리치료사 국가시험 대비반이 운영되며 매년 높은 국가고시 합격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테이핑, 자세평가 등 물리치료 관련 보조 자격증 취득을 위한 특강도 활발하게 운영되어 학생 개개인의 역량 강화를 지원합니다. 졸업 후 진로도 폭넓습니다. 대학병원과 재활전문병원, 지역 보건기관, 노인복지시설, 스포츠 재활센터 등 다양한 의료 및 복지 분야로의 진출이 가능하며 특히 도수치료나 스포츠 물리치료 등 전문 분야로의 세분화도 활발합니다.
앞으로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점점 물리치료 수요가 늘어날 것 같아요. 저는 특히 신경계 물리치료사에 관심이 있어서 다방면으로 알아보는 중인데 언제든 물어보면 친절히 답해주시는 교수님이 계셔서 너무 좋아요.
이처럼 대구과학대학교 물리치료과는 이론, 실습, 진로지도의 삼박자를 갖춘 실무형 교육과정으로 학생들이 훌륭한 물리치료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인기학과 어떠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